안녕하십니까. 12월 1일입니다. 자, 약간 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자, 기대도 않았던 파월 의장이 속도 조절론을 언급을 했어요. 자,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파월 의장이 인터뷰를 했는데, 연설을 했는데, 금리 인상 속도를 완화시키는 시기가 12월 회의에서도 FOMC에서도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자, 연준은 금리를 빨리 인상했었고 이러한 움직임이 경제에 미치려면 시간은 상당히 걸릴 것이다. 자, 그러면서 금리 인상을 delay 시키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뭐 그걸 바로 시장은 환호를 했어요. 자, 다우존스도 또 기가 막히게 다음 저항이 여기였잖아요. 그죠? 예. 제가 거눴던 선이죠. 34,600. 여기 중요한 선이라 그랬는데 딱 거기서 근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자, 기술주들은 뭐 당연히 더 환호를 했겠죠. 4.4% 폭등했어요. 나스닥은. 예. 자, 121선을 물어버렸어요. 바로. 예. 제가 굉장히 강조를 했었죠. 예, 121선을 나스닥은. 자, 이제 미국은 이제 우리는 12월 1일이지만 미국은 이제 11월 30일이었죠. 예. 자, 월봉이 상당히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예. 4% 오르느라고. 예. 자, 여기도 이제 고가 마감했고 5.6%. 나스닥은 월봉 음봉이었어요. 근데 지금 시가 만회하고 전부 다 한 번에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4.4%. 예. 자, 우리 시장도 뭐 오늘 당연히 환호를 할 겁니다. 예. 자, 어제 근데 약간 어제 상승은 이제 그런 거라고 봐야죠. 뭐 중국도 조금 코로나 어떤 완화 가능성도 보이고, 그리고 미국도 뭐 파월 매파적인 발언 할 거 뻔한데 뭐 별 기대도 안 한다. 뭐 그러다가 약간 좀 완화해서 얘기하면 고맙고 이런 식이었는데 예상외의 반응이 좀 나왔어요. 자, 환율이 1310원이 이탈됐습니다. 1306원에서 끝났어요. 이제 환율이 급락을 했죠. 자, 미국 국채금리도 당연히 크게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인데 쉽게 얘기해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이거 기쁜 뜻에서 모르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오늘 기준값을, 중심값을 2480, 2500으로 잡아놓을게요. 예.
자, 2500. 예. 그러니까 2500이 뭐 기준값이면서 1차 저항 라인이 될 겁니다. 자, 2500 나누기 2472.5 해볼게요. 자, 1.1%죠. 1.1% 갭상승은 먹어 들어가고 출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렇게 되면. 예. 자, 물론 그렇다고 여기까지 바로 가는 건 물론 아닙니다만, 그래서 다음 저항 살포시 계산하면 2540 정도 일단 잡아 놓을게요. 근데 2540 계산기 오늘 많이 써야 되겠네요. 2540 나누기 2472.5, 예, 2.7%죠. 뭐 이 정도까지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된다면, 예. 자, 24, 예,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전 고점이잖아요. 그러니까 2546에 갖다 놓을게요. 2546에. 뭐 오늘 안 가도 그만입니다만, 예, 2546, 예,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자, 근데 뭐 증시라는 게 그런 게 있죠. 뭐 갑자기 막 오늘 북한이 핵실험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자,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예, 가능하진 않겠지만, 예, 증시는 항상, 예, 모든 것을 열어놔야 된다. 자, 오늘 지지라인은, 예, 어제 종가입니다. 예. 자, 2500이 중심값이에요. 예, 막 뛰다 올라가도, 예, 2500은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예. 자, 근데 피로도라는 건 생겨요. 이제 이러다가 한 이틀 급등하면 급락 한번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급락이 나오는 건 당일입니다. 당일이라는 건 뭐냐면, 왜 이렇게 이틀 올랐다고, 나쁜 일이 없는데 왜 이렇게 내려가지? 그럼, 예, 오후에 확 반등한다든가 아래 꼬리 달고, 예, 이런 일은 며칠 있다 발생할 수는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예. 자, 어쨌든 파월이, 예, 오늘 큰 건을 해냈네요. 자, 이 코스닥은 2%만 오를 수도 있고 한 5% 오를 수도 있어요. 예. 자, 이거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 더 집중하겠다, 대형주에. 예, 그럼 프로그램이 대형주로 가면 코스피가 확 올라가는 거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제 종가 고가 마감했잖아요. 예, 그죠? 예, 이런 것도 오늘 뭐 이런데 63,000 당연히 뚫어내겠죠. 예, 한 65,000원까지 갈 수도 있는데, 근데 만약에 아니다. 예, 기술주들이 그동안, 예, 떨어졌었지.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애들 눌려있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L&F, 뭐 HLB 이런 애들 눌렸었지. 시총상위들, 게임주도 눌렸었지. 이러면 시총상위주들 때려 올리면 코스닥이 오늘 급등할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코스닥, 코스피 대형주들 하나는 들고 있으면 오늘, 예, 상당히, 예, 좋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테마는 오늘 좀 비틀거릴 거예요. 예, 그동안 막 올랐던 테마들 있죠. 예, 그런 애들은 오늘 좀 비틀거리겠죠. 예.
자, 코스닥도 저는 모르겠어요. 예. 자, 750을 잡겠습니다. 오늘 고가를. 예. 자, 모르겠다는 뜻은 아까 말씀드린 뜻이 얼마나 오를지 가늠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오늘은 시장이 괜찮을 것이다. 자, 750도 넘길 수도 있겠네요. 자, 어쨌든 이전 고가 739 그리고 750. 예. 자, 이렇게 놓고요. 710, 이건 다 지워버립시다. 오늘 올 일 없으니까. 이것도 올 일 없어요. 자, 739가 오늘 중심값이고 지지라인은 730. 예, 자, 말씀드렸듯이 막 갑자기 뭐 북한이 핵실험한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을 때. 자, 중심값 739, 750. 예, 정확히 하면 747, 7에다가 121선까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예, 한 753, 예, 753, 예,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2차 저항선도 넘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동안 너무 못 올랐죠. 예. 자, 근데 또 갭이 너무 높이 뜨면 오늘 초반엔 좀 헤맬 수도 있다는 거, 실망할 수도 있어요. 예. 자, 어쨌든 오늘 739 아니 한 747 이상에서 끝나면 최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739 위로 무조건 갭이 뜰 겁니다. 예. 자, 오늘은 조금 그동안 좀 떨어졌던 종목들 순환매도 들어오면서 좀 활발하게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산타랠리가 그러면 할 명분이 조금 더 커졌다. 이제 두 개만 넘으면 돼요. 첫 번째, 뭐 같은 날 벌어지는 13, 14일 날 FOMC하고 그리고 CPI 같이 시작해요. CPI 13일, FOMC 13일입니다. 14일까지. 예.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도 오늘 한번 가지고 계신 종목도 정말 불꽃 랠리 할 수 있도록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